네, 안녕하세요. 버터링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 실친 미니꽃과 교환 후기 올려볼 건데요. 제가 한번 끊겼어요. 그래서 좀 아쉽게도 약간 제가 음, 좀 한번 끊겨가지고 잘 소개를 잘 못할 것 같은데, 일단 제, 제 실친이니까 미니꽃이라고 할게요. 미니꽃 님 안 붙이고요. 제 실친이니까 미니꽃이라고 합니다. 아, 진짜 완전 좀 아깝네요. 이게 한번 끊겨가지고. 일단 이렇게 왔고요. 완전 많아요. 보시면 미니꽃, 미니어처, 미니어처. 이거는 이제 제가 포핑쿠킹 사과사탕 올린 거 보시면은 밑에 댓글 있으니까 그님 찾아서 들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쿠폰이 왔어요. 쿠폰 다섯 개 모으면 디아이와이 한 개 증정을 한다고 해요. 근데 제가 디아이와이 두 개를 교환을 했으니까 아마도 디아이와이 두 개를 교환했으니까 아마 쿠폰이 두 개인 것 같아요. 아닐 수도 있는데 이거 뜯어볼게요. 이렇게 앞이랑 뒤 이렇게 쿠폰 분실 회솔 no 제작 타용 쿠폰 다섯 개 모으면 디아이와이 한 개 드립니다. 아, 근데요 제가 이거 의자 소리 약간 삐긋삐긋 하잖아요. 그 점 양해 부탁드려요. 아, 그리고 제가 말할 게 좀 많긴 한데 원래 오늘 교환하긴 했는데 제가 못 드려가지고 아마 홍보도 해드리려고 해요. 근데 되시면은 좀 댓글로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네, 제가 왜 존댓말 쓰고 있죠? 제 친구한테. 네, 아무튼 쿠폰 왔고요. 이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교환 물품 너무 소량이어서 미안. 디아이와이 히히 덤 먹거리 등. 이 덤을 제가 한번 봤더니 덤 완전 많이 줬어요. 그래서 저 완전 happy, happy, happy. 덤을 더 많이 줬잖아요. 자, 이렇게 있고요. 하나씩 소개해볼게요. 네, 일단은 먼저 교물인 매콤달콤 떡볶이 디아이와이. 완전 글씨체 완전 이쁘죠? 음, 이건 따로 소개해드릴게요. 원래 디아이와이 같은 거는 제가 바로 넘어가는데 엄청 친한 애니까. 엄청까진 아니어도 좀 많이 노, 노네요. 일단은 이쑤시개와 섞을 꽃, 이거 좀 많이 구겨졌어요. 그리고 소스들, 여기 레진, 주제 경화제 있고 빨간색 물감 있습니다. 그릇 소스, 이거 물결, 물결 그건가? 그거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좀 손이 뚱뚱해서 양해 부탁드려요. 떡볶이 떡이랑 어묵 토핑이랑 그, 그 뭐냐, 홍고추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얘랑, 얘랑 좀 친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후기를 좀, 아, 교환 후기를 좀 길게 쓰고 싶은데 제가 십오 분 정도, 십사 분 정도 너무 이게 안 돼요. 십오 분이 아니라. 그래서 아, 좀 아까워요. 그리고 수제 뽀송이 모래. 얘는 아마 덤 같아요. 손에 묻는다고 하고요. 제가 이거 아까 꺼내봤는데 약간 기름? 그런 느낌 나더라고요. 자, 이렇게 약간 뽀송이 모래라기보다는 키네틱 샌드인가? 그런 느낌 나요. 그리고 손에 안 묻는데 손에 묻는다고 하네요. 아, 묻긴 묻네요. 원래 뽀송이 모래도 손에 묻지 않나요? 네, 아무튼 아, 의자 소리 진짜 죄송해요. 의자 바꿀게요. 좀 있으면. 좀 있으면 의자 바꿀 거니까. 그리고 이거 뽀송이 모래 노란색이고요. 그리고 토핑함. 얘도 덤 같아요. 디아이와이 말고는 다 덤이고요. 아마도요. 디아이와이랑 먹을 거 빼곤 다 덤 같아요. 아, 디아이와이랑 그리고 또 뭐였지? 소소, 아, 덤 먹거리, 아, 잘 모르겠어요. 일단, 일단 토핑통. 이거 네일아트 그거 같아요. 그리고 액괴. 수제가 아닌가 봐요. 이거 뭐지? 보라색? 뭐지? 네, 아무튼 액괴 왕소랑, 왕소량 일이 모르고 뜯었어요. 한번. 근데 제가 이거 만져봤는데 수제 액괴는 아닌 것 같고 그냥 문구점에 파는 거 있잖아요. 액괴. 그거 같아요. 잠시만요. 이렇게 탱글탱글, 완전 완전 탱글탱글한 액괴입니다. 네, 이렇게 액괴 왕소량이라고 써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아마 덤 같아요. 아, 완전 오피피 완전 예쁘죠? 엘모인가? 그거 아닌가? 엘모 분홍 색깔. 파란색은 엘모로 알고 있는데 아닐 수도 있지만 분홍색은 엘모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 오피피 너무 예뻐가지고 잘 쓸 것 같아요. 나, 놔뒀다가. 일단 오, 이거 견출지 길쭉한 거, 길쭉한 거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이클레이. 제가 천장 다 써가지고 아이클레이 하얀색으로 쓰고 있는데 다 썼는데 어, 참 좋네요. 허허. 제가 노란색밖에 안 남았거든요. 아이클레이. 그리고 얘네들은 꼬챙이들. 처음에 이쑤시개인 줄 알았는데 꼬챙이들이라고, 꼬챙이들이네요. 이거는 뭐 미니어처 대충 세공봉 그런 거 대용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마 쪼마에서 샀을 거예요. 아닐 수도 있죠. 이렇게 화면에 다 나오게 할게요. 네, 저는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이제 레몬 무스 케이크, 얘도 디아이와이고요. 얘는 오피피에 들어있네요. 얘, 이 오피피도 좀 뭔가 저 스티커 떼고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무슨 짠순이 같아. 잠시만요. 벌써 육 분이네요. 토핑. 레몬이랑 오렌지 토핑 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옐로우 물감, 깨알 영어, 설명서, 글씨 엉망. 제가 이, 이, 이거 봉투를 옛날에 알, 알았는데 블록님께서 알려주셨는데 제가 까먹어가지고 지금 못 쓰고 있어요. 섞을 판, 섞을 것, 그리고 빵용 점토. 아마 천점 아니면 아이클레이 같아요. 제가 이거 하고 또 마인크래프트 탈출맵 그 올릴 건데 아마 내일, 오늘 그 정도 올릴 것 같아요. 제가 왜 편집을 하시는지 알겠죠? 잡담이 어마어마해요. 아, 벌써 시간이 참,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레몬 무스 케이크 이렇게 있고요. 음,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어, 완전 많은데 왜 소소하다 그러지? 요즘 사람들은 소소하다는 걸 모르나 봐요. 소소는 완전 소소한 건데. 먹거리 완전 소소. 아, 이거 제가 좋아하는 캔디인데 이거. 그냥 한번 끊겨가지고 하나 먹었거든요. 망했다 하는 마음으로 하나 먹었어요, 캔디. 흰돌을 완전 좋아했던 캔디거든요. 근데 어디 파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제가 좋아하는 모두랑 여기 있는 거 다 제가 좋아하긴 하지만 제가 먹는 거 다 좋아해요. <laughs> 일단은 소개를 해볼게요. 이거는 그 캔디, 그거 이게 캔디가 딸기맛 캔디긴 한데요. 약간 회오리 그런 캔디일 거예요. 아마 이름이 많이 쓰였어요. 이게 쫀쫀이 콜라 약간 녹았어요. 그리고 모두랑 젤리. 어? 이거 다 빨간색이네. 보통 초록색 있던데. 이거는 제가 수제 내리함에 할 때 쓰려고 했는데 요즘에 안 팔아가지고 못 샀는데 어디서 샀지? 향긋 이거 이백 원이에요. 참고로. 이거는 문구점 가면 쉽게 구입할 수 있고요. 얘는 한 사백 원, 칠백 원 할 거예요. 네, 그럼 이렇게 후기 끝, 끝낼게요. 아, 근데 완전 오피피 완전 이쁘죠? 음, 너무, 너무 대량인데? 네, 아무튼 이렇게 끝내도록 할게요. 빠이빠이.